있었어요. 저기. 쳤어요, 저. 저 잡아야 되겠다. 저 뒤로 쪼일게요.
예.
앞에서 쏘고 있죠? 그래서 하나 기절.
뒤, 해우소 뒤에 기절.
나이스.
개피.
하나, 나도 기절.
오케이.
오케이. 어디 있어요, 애들?
해우소.
해우소 한 명. 지금 총구 있어요.
오케이. 문 쪽 째드릴게요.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컷, 컷. 어, 기절인데?
어, 기절이야. 어, 뭐야.
엄마!
아, 이 새끼.
어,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거기 문 쪽에서 나와요. 들어가지 마요.
아, 하나 또 있다, 하나 또 있다.
들어가지 마요.
어, 하나 또 있다.
들어가지 말지. 예. 못 사요, 그럼 제가.
킬, 킬.
나이스, 나이스. 아,
이쪽, 뒤로.
<laughs>
부활 중, 부활 중. 아, 그냥 해요, 그냥 해요. 해우소, 해우소, 해우소. 해우소. 여기 해우소.
노란 핑?
이거 바로 앞까지 붙었어요.
아, 확인.
혁진 쪽 바로 앞까지.
도핑할게요. 어, 뭐야. 어디야?
기절, 하나 기절.
이거 바로 밑에요.
어, 잠깐만.
285, 300.
저는 올라갈게요.
해우소 둘 기절.
오케이.
쟤네 나와야 되거든?
나이스. 저 살려주세요, 굴님. 굴님, 굴님, 굴님.
아, 여기 밑에 하나.
아, 살려다.
개피.
어, 나
시크릿님,
걔 기절, 걔 기절.
개피인데?
걔 기절했어요.
시크릿님.
네가 살려줘야 돼. 나 해우소 올라오는 거 잘라야 돼. 다 뛰온다.
이쪽 올라올라 가는데?
금방 갈게요.
해우소 다 온다. 와, 야, 저기 봐. 둘 기절.
어, 서트님, 지모님.
네, 저 세 번 기절이었었어요.
반대편에도 있네?
네, 그 밑에도 있어요.
아, 저기 차 밑에 있다.
네, 제가 보던 애들.
나무 뒤 하나 있을 텐데.
어, 둘이네? 하나 사망.
기절. 하나 밑에.
어디지? 저기 있다.
나무.
치킨 각.
기절 하나. 이거 내가 다 잡겠다.
나이스.
이제 나무 라스트. 아, 라스트가 아니라.
라스트 맞을걸요?
왼쪽 나무.
지금 두 명 기절에 한 명 저기 나무에 붙어있지 않아요?
어, 왼쪽 나무.
어, 왼쪽, 왼쪽. 어,
저 버리고 가세요, 그냥.
어, 잡았다. 밑에 잡았다, 얘가.
나이스.
왼쪽 나무 라스트.
오케이, 오케이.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어, 하나, 하나.
라스트 하나, 하나.
하나, 왼쪽 나무 라스트.
걔야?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자기장 쪼야 돼. 빼야 돼. 자기장에서 쟤 나와야 되거든? 안 돼.
아이고.
안 돼. 쟤 개피 같은데?
그러니까 자기장에서 나와야 되거든, 이제.
나왔다, 눈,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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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어, 온다.
엎드렸다, 엎드렸다. 뛴다, 뛴다.
나이스!
이제 뭐해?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